안녕하세요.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아이들 보시면서 힐링의 시간을 같이 가져볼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세요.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그동안 카드 결제에 대해서 자꾸 문의를 해 주셨는데요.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자, 시작을 해볼까요? 오늘 어떤 아이부터 보여드릴까요? 페라고니움 바클리입니다. 아주 몸이 동그랗고 예쁘게 생겼어요. 잎장도 예쁘죠? 바클리. 아주 특이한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잎장에 이렇게 무늬가 되어 있고요. 꽃은 꽃대로 예쁘지만, 자, 지금 꽃은 없으니까 잎장 무늬만 보여드릴게요. 바클리입니다. 구근식물인데요. 아주 구근이 큼직해요. 이 바클리가 원래 소형종이에요. 소형종인데 이만큼 크기까지 많은 세월을 겪어낸 그런 아이입니다. 바클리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하트 모양의 잎이 예쁜데요. 이 아이 겉에, 잎장 겉에 이렇게 빨간 라인이 또 예뻐요. 퓨베센스입니다. 오만 원 보내드려요. 퓨베센스. 예쁘게 꽃이 펴줄 건데요. 꽃대는 쭉 길게 올라와서 꽃이 펴져요. 퓨베센스입니다. 오만 원 보냅니다. 퓨베센스. 밑에 흙 안에 구근이, 감자 같은 구근이 들어있어요. 구근식물입니다. 세르비코네입니다. 이 아이도 구근식물이고요. 잎장이 예뻐요. 특이해서 그런 맛에 키워요. 세르비코네 오만 오천 원 보냅니다. 세르비코네 하트 모양의 잎장에 이렇게 융단 같은 돌기가 있어요. 예, 특이한 식물입니다. 세르비코네 오만 오천 원 보냅니다. 체리톱시스 피쿨리아리스라는 애요. 피쿨리아리스. 하트 모양의 이렇게 예쁘고 단정한 모습으로 있는데요. 가운데서 꽃이 나와줄 겁니다. 꽃이 예쁘게 피는데요. 이 아이는 이 아이 자체가 나이가 먹어질수록 몸 색깔이 자주 보라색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특이하고 예쁜 아이. 피클리아리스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 피클리아리스 아주 특이한 아이예요. 지금 이 아이는 속에서 요게 나오는데 꽃이 나올 건지 잎장이 더 나오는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자, 요렇게 아주 예쁘게 하트 모양으로 벌어지면서 속에서 뭐가 나오고 있어요. 몸통이 자주 보라 색깔로 예쁘게 또 몸통도 물이 들어주죠. 피클리아리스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모라티입니다. 모라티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소형종 아이고요. 아주 희귀종입니다. 이 아이는 희귀종이고요. 개체수가 몇 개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모라티. 소형종인데 이 아이는 좀 사이즈가 큰 편이에요. 자, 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잎장이 예쁘게 나와요. 자, 그리고 조금 더 작은 아이, 이 아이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모라티라는 아이인데요. 특이하게 자라요. 그래서 예뻐요. 자, 모라티입니다. 그래서 육만 원, 팔만 원 두 가지 보여드렸어요. 난봉옥입니다. 사이즈는 크지는 않지만 아주 똥똥하고 예쁘고 야무지게 자란 아이들이에요. 만 원씩에 보내드립니다. 난봉옥. 꽃이 예쁘죠. 꽃은 일 년에 몇 차례씩 피워줍니다. 오월 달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자, 늦은 가을까지 꽃이 피워줄 거예요. 모두 다 꽃필 아이들이 이 밑에 아이들이거든요. 자, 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비레키입니다. 비레키 꽃이 화려하죠. 이 아이의 꽃이 엄청 화려해요. 비레키 만 오천 원씩 보내드려요. 이 아이 꽃이 진한 다홍색으로 오랫동안 피워줄 거예요. 비레키입니다. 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요. 리자드 스킨이에요. 사이즈 큼직하죠? 이 아이 이만 원 보내드리는데요. 엄청나게 식구가 많아요. 리자드 스킨. 꽃송이 모아놓은 것 같은 느낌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죠. 리자드, 리자드 스킨이에요. 리자드 스킨 이만 원 드립니다. 마탄자누스입니다. 마탄자누스 예뻐요. 마운이라고도 하죠. 층운, 마운, 화운 뭐 여러 종류 있는데 이 아이들은 마운이라고 합니다. 위에 어, 동그랗게 모자가 아주 예뻐요. 화자라고 합니다. 모자같이 되어 있죠. 자, 꽃이 피는 자리 화자입니다. 이 화자는 일 년 열두 달 이렇게 동그랗게 그대로 되어 있어요. 칠만 원 보내드리는 아이입니다. 조금 작은 사이즈 육만 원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칠만 원과 육만 원 두 가지 아이 보여드려요. 마탄자누스입니다.
발기아놈이에요. 한 뿌리에 식구가 엄청 많이 버글버글 살고 있어요. 화분이 넘칠 정도로 식구가 많이 있는데요. 이 아이들 이만 원씩에 보내드립니다. 꽃은 노란색으로 펴주는데요. 꽃이 많이 피어주죠. 꽃이, 꽃 인심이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발기아놈 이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님의 향기라는 아이예요. 꽃이 인디안 핑크색으로 따닥따닥 피워주죠. 님의 향기 요런 아이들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큰 사이즈예요. 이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거예요. 님의 향기 아주 큼직합니다. 이 몸체가 아주 큼직큼직한 아이들이 서로 한 식구로 이렇게 이뤄가지고 살고 있는데요. 님의 향기 꽃이 예쁘고 꽃이 푸짐해져. 자, 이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무자 왕관용 사이즈 아주 예뻐요. 큼직하고 예뻐요. 자, 요 아이 무자 왕관용 아주 예쁩니다. 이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큼직해요. 아주 사이즈 딱 좋아요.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니고 딱 좋은 사이즈 키우시기 좋습니다. 꽃이 피어줄 거예요. 노란색으로 피워줍니다. 무자 왕관용 노란색 꽃이 피어줘요. 자, 이만 원 보내드립니다. 오배사입니다. 오배사 이만 원씩 보내드려요. 오배사 가시 없이 키우기 좋고요. 요 아이들은 자랄수록 자랄수록 몸에 무늬가 생기면서 예뻐집니다. 오배사, 그래서 오배사들을 어, 여러 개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각자 각자 오배사지만 무늬가 다 틀리게 나와요. 자, 오배사입니다. 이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키우시기는 엄청 편하게 키우실 수 있는 아이예요. 자, 오배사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 모시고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한 아이들, 특이한 아이들 보여드렸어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안전하게 배송해 드립니다. 자, 오늘도 모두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